안녕하세요. 꽃사랑하얀 목련입니다. 이렇게 음성으로 오늘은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저희 마당 정원에도 이제 푸릇푸릇하게 모든 꽃들이 피고 지고 또 오늘은 새로운 꽃들이 이렇게 피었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보이는 것처럼 매발톱꽃이 굉장히 많이 피었는데요. 여러가지 색상으로 아름답게 피었습니다. 지금 색상도 여러가지이고요. 그리고 그 전에 보던 색상과 또 다른 색상이 피었습니다. 흰색과 또 흰색이 살짝 섞이고 연한 파란빛이 살짝 섞인 매발톱이 보입니다. 매발톱은 변이가 상당히 많다고 하였습니다. 변이가 상당히 많은 것처럼 필 때마다 색상이 조금씩 달라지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작년에 조금 진하게 피었는데 올해는 연한 분홍색으로 이렇게 피었습니다. 꽃들이 상당히 많이 왔습니다. 이제 포기가 커지니까 꽃들도 굉장히 많이 이렇게 달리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처음에 제가 사다 심은 핑크스타인데요. 핑크스타도 이렇게 변이가 살짝 생겼어요. 또 이 색은 상당히 예쁘죠. 제가 이 색을 좀 좋아하는데요. 여러 군데서 또 이 색이 피었습니다. 이 색은 원래 새로 보이는 색상입니다. 흰색에 연한 하늘색이 살짝 보이는 색이에요. 이 색도 예쁩니다. 그리고 이제 해당화도 이렇게 예쁘게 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봉오리가 봉긋하게 이렇게 보이고 있죠. 그리고 이 아이는 제가 작년에 주문해서 원래 택배가 와서 새로 심은 아이예요. 제가 이 팬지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리고 또 제가 씨앗 발아해서 심은 팬지도 있습니다. 그 팬지도 지금 꽃이 피기 시작합니다.
이 아이는 다음 카페 들꽃 꽃마을 모종에서 모종들만 파는 곳이에요. 이렇게 모종을 작년 가을에 선예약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른 봄에 일찍 왔어요. 이 아이도 제가 시간이 없어서 일찍 못 심었습니다. 그랬더니 지금 좀 늦게 꽃이 피었는데요. 그래도 다양하게 여러 색상이 피어서 굉장히 예쁩니다. 보면은 색상이 다양한 색상이 보이시죠? 이 아이는 실을 맺기 위해서 원래는 햇빛이 많이 보이는 곳에 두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귀한 흰 매발톱이 피었네요. 그리고 옆에는 또 붓꽃이 피기 시작하였습니다. 지금 꽃송이 지금 많이 물었죠. 이렇게 봉긋하게 보라색상의 꽃송이가 지금 많이 보입니다. 이제 시작할 거예요. 그리고 이 아이는 겹페추니아예요. 겹페추니아도 제가 들꽃마을 꽃모종에서 선예약을 해서 이렇게 심은 아이예요. 몇 년 전에 한 2년 동안 예쁜 꽃을 보았는데요. 제가 여름에 너무 바짝 잘라버려서 이 아이들이 가버렸어요. 그래서 또 이렇게 꽃모종을 사서 예쁜 모습을 보려고 또 준비하였습니다. 이 아이 이름은 니코티아입니다. 니코티아는 꽃담배라고도 합니다. 잎이요 조금 진득진득합니다. 페투니아 만지면 잎이 진득진득 하듯이 이 아이도 같은 느낌이에요. 그런데 꽃이 굉장히 예쁘게 피었죠. 색상은 다양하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는 들꽃마을 꽃모종에서 서비스로 주신 거예요. 서비스로 주셔도 이렇게 예쁜 꽃으로 피어났습니다. 이 아이는 누운 주름이에요. 누운 주름이 이렇게 또 예쁘게 피었습니다. 작년에 여러 군데 옮겨서 이것저것 심었습니다. 특히 디딤돌석 있는데 이 아이를 제법 많이 심었더니 원래는 완전히 디딤석을 전부 다 덮었습니다. 그래서 이 꽃이 잔잔하게 옆으로 기면서 피니까 다른 자리에도 심어보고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아이는 작년 가을에 제가 들꽃마을 꽃모종에서 모종 10개를 사서 겨울 동안 노지정원에서 보관을 하였습니다.
델피니움이죠. 이제 이 아이도 꽃봉이 맺혔네요. 꽃봉이 맺힌 아이는 어떤 색상이 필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어떤 꽃이 필지 기대가 됩니다. 이 아이는 겹 아마릴리스입니다. 지금 이렇게 꽃이 피었습니다. 원래 이 아이를 조금 늦게 심었어요. 늦게 심어도 꽃은 피었는데 키가 좀 작아요. 올해는 알리움을 새로 사지 않았습니다. 이 아이는 코스트코 카라파피엔스예요. 이 아이는 키가 작은 아이예요. 그리고 뒤에 보이는 아직 피지 않는 이 아이는 기간티움입니다. 그리고 처음에 보신 큰 아이들은 엠버서더와 글러브 마스터입니다. 두 가지가 지금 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작년보다는 꽃볼은 좀 작은 듯해요. 그만큼 구근이 크지 않았습니다. 이 정도의 크기로 지금 꽃이 피었습니다. 작년보다는 꽃볼이 조금 작은 것 같아요. 그래도 자구가 생기고 이러니까 또 작은 자구를 심기도 하였습니다. 올해도 어김없이 빨간 색깔의 아마릴리스가 피었습니다. 올해는 꽃대 사이로 꽃이 참 많이 핀 것 같습니다. 지금 보면은 또 꽃볼이 피지 않는 아이가 이렇게 또 올라옵니다. 그리고 지금 보이는 이 아이는 제가 진짜로 기대가 많이 되는 아이예요. 왜냐면 3년 전에 씨앗을 발아해서 키운 아이예요. 교배종이라고 하였습니다. 교배종 아이가 어떤 색이 필지 저는 굉장히 궁금합니다. 이 아이는 3년 전에 제가 씨앗으로 발아시킨 로얄 베로니카예요. 지금 로얄 베로니카도 이렇게 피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옆에는 또 주황 색깔의 뱀무가 예쁜 꽃을 피웁니다. 뱀무는 지금 꽃이 피고 짓는 아이도 있고요. 지금 새로 피는 아이도 있습니다. 물망초는 작년에 꽃을 보고 여기서 바로 씨앗을 털었어요. 털어서 두었더니 작년 가을에 발화가 되어서 겨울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지금 예쁜 꽃이 피었고요. 지금은 이 상태의 꽃은 아닙니다. 옆에 보이는 것처럼 지금 꽃이 많이 져가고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물망초는 예쁘게 한창 피었을 때의 꽃모습입니다.
알리움도 지금 이렇게 다른 꽃과 어울려서 예쁘죠? 꽃은 또 하나가 피면은 한 가지가 또 지게 되어 있고요. 계절 온도에 따라서 꽃이 피는 속도와 지는 속도가 또 달라집니다. 보라 유채가 지고 난 후에 지금은 데임스 로켓이 이렇게 피었고요. 저희 집에서 가장 빨리 피는 장미 올리비아 로즈 오스틴입니다. 봉우리가 많이 졌죠. 그리고 이 아이는 겹외 미나리아재비예요. 설구화도 지금 한창 예쁘게 피었습니다. 흰색으로 지금 변해갖고 담장 너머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집에 올 때쯤 되면 담장 밖으로 보이는 흰색의 설구화가 참 예쁘더라고요. 이 설구화가 심은 지 지금 4년째예요. 아는 지인 언니로부터 제가 선물을 받아서 이렇게 심은 아이입니다. 또 옆에 보면은 예쁜 미스김 날락이 지금 피기 시작합니다. 지금 꽃송이가 여럿이 보이고 있죠? 미스김 날락이 피면은 옆을 지나갈 때 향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마당 정원에는 지금 여러가지 꽃들이 피기 시작합니다. 이 아이는 작년 8월 달에 제가 씨앗 파종해서 심은 노벨리아이죠. 겨울 동안 예쁜 꽃을 보았습니다. 3월 초에 모습이고요. 지금은 노지 정원으로 전부 다 가져갔습니다. 가져가서 실을 지금 맺고 있는데요. 제가 한창 예쁠 때 찍은 모습이에요. 영상은 찍었지만 제가 바빠서 이렇게 보여드릴 시간이 없었는데요. 지금 이렇게 제가 예쁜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지난 3월 달에 핀 모습이에요. 지금 노지 정원으로 노벨리아는 전부 가져갔습니다. 그리고 마라고데스 앵초도 전부 가져갔고요. 스토크도 전부 다 가져갔습니다. 씨앗을 전부 맺고 있는 상태이고요. 지금 보이시는 이 모습이 현재 마당 정원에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씨앗이 맺히고 있겠죠.
이 아이는 하설초이죠. 제가 루비님 댁에 잠깐 방문하였습니다. 그래서 예쁜 꽃들을 많이 주셨어요. 나눔을 받아서 지금 심은 하설초가 이렇게 예쁘게 꽃이 피었습니다. 작년에는 제가 하설초를 재작년에 파종해서 작년에 꽃이 피기 전에 굉장히 많았어요. 그런데 장마에 녹아버려서 꽃을 하나도 볼 수 없었습니다. 삽목한 애니시다입니다. 구독자님이신 백미애님께서 몇 년 전에 나눔해 주셨어요. 한 2년 된 것 같습니다. 지금 올해 첫 꽃이 피었습니다. 대도 지금 튼실하게 크게 컸고요. 첫 꽃을 보니까 또 기분이 좋습니다. 이 아이는 팬지인데요. 이름은 스밀의 스위트 러브예요. 제가 겨울 동안 이 아이를 파종을 했잖아요. 파종이 굉장히 잘 되어서 그래도 늦게 옮겨 심었는데도 이렇게 꽃이 예쁘게 피었습니다. 앞부분은 이제 피려고 준비하고 있네요. 이 아이들 꽃씨는 제가 야미가든에서 구매를 하였습니다. 야미가든에서 여러가지를 구매하여서 팬지, 비올라 이렇게 몇 가지를 사서 꽃씨를 파종하였습니다. 파종한 보람이 있죠. 이렇게 예쁜 또 꽃을 봅니다. 이 아이 팬지 이름은 프리즈 시즐 라즈베리입니다. 이 아이도 제가 겨울에 파종하였죠. 지금 파종하여서 이렇게 예쁜 꽃을 핍니다. 옆에 깜짝 놀라셨죠? 지금 이웃집 양이가 지나갔어요. 이 아이가 암놈인데 15일 전에 저희 집에서 출산을 하였어요. 새끼를 5마리를 낳았습니다. 이웃집 양인데 새끼를 5마리 낳았는데 3일 후에 흔적도 없이 사라졌어요. 아이를 물고 갔나봐요. 이 비올라 이름은 잼 아프리코트 안테크예요. 작년 겨울에 이렇게 이 아이도 파종을 하였죠. 팬지하고 전부 파종을 한 아이들이에요. 지금 또 이렇게 심었더니 예쁜 꽃을 보여줍니다. 좀 색상이 좀 특이하죠? 이 아이는 변이되지 않기 위해 제가 따로 이 화분에 심었습니다.
앞마당에 여러가지 비올라가 있는데요. 같이 섞어 놓으니까 비올라도 변이가 굉장히 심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아이는 따로 보관하려고 합니다. 이 아이도 이제 노지 마당 정원으로 가져왔습니다. 지금 진한 분홍, 연한 분홍, 노란 색깔 꽃이 핀 아이죠. 클레마티스도 이제 봉우리를 맺고 한 겹씩 한 겹씩 이렇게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지금 마지막 꽃송이가 피면은 굉장히 겹꽃이 두꺼운 아이입니다. 이 아이 이름은 클레마티스 디아만티나입니다. 디아만티나도 봉우리째 이런 모습을 보면 예쁜데요. 활짝 핀 모습도 정말 예쁩니다. 겹송이가 굉장히 많은 아이예요. 3년 전에 제가 삽목해서 심은 불두화예요. 이제 불두화가 원래는 첫 꽃이 피었습니다. 매우 기쁩니다. 클레마티스 5월의 신부가 피는 5월달입니다. 이 아이 이름은 5월의 신부죠. 정말 어떻게 이름을 잘 지었는지 딱 5월달에 피는 아이예요. 원래는 꽃송이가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물론 촉수도 많아졌고요. 그만큼 줄기도 많아졌습니다. 제가 4년 전에 사다 심은 아이인데요. 점점 줄기가 많아지겠죠. 그리고 이 아이들은 찜질방 앞에 아이들이에요. 전부 다 키도 제법 많이 커졌습니다. 이 아이 삼색 셀럭스는 유치님이신 지훈타사님께서 몇 년 전에 보내주신 거예요. 한 2년 된 것 같아요. 지금 크기가 굉장히 컸고요. 외목대로 키우고 있습니다. 이 아이 이름은 브라키컴인데요. 제가 겨울에 파종을 하였습니다. 파종을 하여서 잘 났는데 제가 옮겨 심는 시간이 너무 늦었어요. 제가 바쁜 일이 있어서 2달 동안 영상도 제대로 못 올렸잖아요. 그래서 노지에 옮겨 심는 것도 굉장히 늦어졌습니다. 이 아이 이름은 장구채입니다. 장구채가 지금은 꽃이 살짝 좀 지고 있는 상태예요. 지금 씨앗을 또 맺기 시작하네요. 이 아이 이대로 노지 정원에서 월동을 하였습니다. 월동을 잘하는 아이예요. 그리고 지금 화분에 가득 채워졌습니다.
이 아이는 꽃 밑받침이 빵빵하게 통통하게 예쁜 아이입니다. 이 아이 겹벚꽃인데 가장 예뻤을 때 촬영한 모습입니다. 제가 업로드할 시간을 놓쳤어요. 송이도 굉장히 많아지고 가지가 많아졌습니다. 오늘은 겹벚꽃 보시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